여러분 반갑습니다. 트레이더 유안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요, 이 가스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가스코인 제가 어제 영상에서 분명히 전고점, 이전 이 고점 라인을 돌파하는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현재 정확히 이런 식으로 강한 이 펌핑이 나와주면서 이 전고점 돌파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고, 이 대시세 변동이 이제 곧 또 한번 일어납니다. 그 이유에 대해서 이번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최근 10월 31일 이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추천드렸습니다. 제가 차트 분석하면서 이 구간에서 급등 시그널이 포착되기도 했고, 이외에 호재를 알고 있어서 이 스테이터스 네트워크를 추천드렸었는데요. 매수가는 39.60원, 목표가 70원, 목표 수익률을 70% 잡아드렸습니다. 제 문자대로 고려하신 분들은요, 당일 수익 꽤 많이 났습니다. 일단 수익률은 무려 이 고점까지 80% 달성했고요. 현재는 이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이 눌림이 나오고 이 조정을 받고는 있지만 이 지켜줄 자리는 지속적으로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또 한 번의 이 급등 타점 나올 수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한 건요, 지금 시장이 완전히 완벽한 alt 불장이라는 것이고요. 아직까지 안 오른 이 바닥권, 이 급등 직전 이 코인들 많이 있습니다. 즉 우리가 사서 수익을 볼 수 있는 코인이 굉장히 많이 있다라는 것이겠죠. 저한테 숫자 1, 1이라고 한 글자 써서 보내주시면요, 제가 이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처럼 제대로 이렇게 급등 터질 수 있는 코인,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 제가 추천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. 가스코인 제가 어제 영상에서 분명 이 구간에서 말씀을 드렸죠. 이전 이 고점, 이 돌파하는 상승 흐름 나올 수 있다고 했습니다. 이전 영상 보겠습니다. 자, 이 가스코인 같은 경우에는요, 이제는 속도를 내면서 아마 다음 주부터는 이 상방으로 이전 이 고점 라인, 이 돌파 흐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가스코인은요, 이 고점 부근에서 현재 이렇게 주춤하고 있는 이유가 이 시장 분위기를 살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 결국은 가스코인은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정확히 이 고점 구간 돌파 적중했습니다. 제가 다음 주부터 이 본격적인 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급등이 나올 것이라고 했는데요. 생각보다 빠르게 움직여 주었습니다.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. 가스코인 이제 또 한번 주목해봐야 되는 시점이고, 앞전 이 구간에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이 주체 세력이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이 강한 펌핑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. 먼저 이 가스코인 큰 그림 먼저 확인하고 가셔야겠죠. 이 월봉 차트인데요. 이 가스코인 월봉 같은 경우에는요, 이런 식으로 이 바디감이 굉장히 두터운 이 장대 양봉이 나왔고요. 이 월봉 하나가 현재 이 350%라는 큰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번 이 알트코인의 주인공은 바로 이 가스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죠. 이 월봉이 이전 이 고점 돌파하면서 안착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추세 전환이 완벽하게 되었습니다. 이 거래량도요, 앞전 이 상승폭보다 현저하게 줄어들고 있고 이미 가장 큰 저항, 이 최고점을 돌파했고 이 주체 세력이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100%에서 200%의 이 급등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. 현재 시장 분위기 좋고 수익이 무조건 가져가는 장이고 이 11월에는 제가 역대급 불장 올 것이라고 계속 강조드렸죠. 지금 시장 어떻죠? 알트코인들 수급 흐름이 유지되고 있고요. 결국에는 이 가스코인이 주도해주면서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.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가스코인 주봉으로 이 이평선을 보시면요. 이 22평선이 결국은 이런 식으로 올라오면서 이 바로 위에 있는 최장기 그리고 장기 이평선 지금 돌파 나왔습니다. 이 5일 이평선이 이런 식으로 고개 들어주고 바로 이 구간에서 22평선 이 정배열 자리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이 바로 아래에 있는 이 62평선까지 이런 식으로 돌파하면서 고개를 들어준다면요. 이 그때부터 상승 탄력이 크게 이런 식으로 붙을 수밖에 없고 흐름은 급속도로 빠르게 진행됩니다. 자, 가스코인 같은 경우에는요. 이제는 속도를 내면서 아마 다음 주부터는 이 본격적인 이 위로 상방, 이 폭발적인 흐름 보여줄 수 있고요. 이 신고가 갱신하면서 일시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 주춤할 수는 있지만 그건 주체 세력이 시장 분위기를 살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 결국은 가스코인 추가 펌핑 더 갈 수 있습니다. 이 다른 알트코인들이 동시다발적으로 급등 이런 식으로 이 순환이 나와주니까 이 수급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분산이 되면서 이 가스코인의 수급이 덜 들어왔는데 이 결국에는요, 이 돌아가면서 또 한 번 이 대장 이 가스코인은 올라갑니다. 이 가스코인의 추가 급등할 타이밍이 임박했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4시간 한번 볼게요. 자, 여기 보시면요, 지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연이은 양봉 랠리 나와주고 있고요. 지속적으로 단 한 번에 이 5일 이평선 이 구간을 이탈 없이 지지를 받아준다라는 것은요, 상승 압력이 굉장히 강하고 이 전형적인 불장에서 보여주는 상승 흐름입니다. 제가 이 일봉에서 자세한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최근 일봉을 본다면요, 이런 식으로 이 bull flag 패턴, 이 계단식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요. 제가 어제 영상에서 정확히 짚어드렸죠. 앞전에 이 상승분만큼의 되돌림 상승이 또 한 번 나온다, 상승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. 어제 영상 보겠습니다. 이 가스코인 다시 한번 앞전 이 상승분만큼의 이 되돌림 상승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정확히 앞전 이 상승분만큼의 되돌림이 나와주었고요. 지금 위치에서는 더 크게 넘어설 수밖에 없습니다. 현재 앞전 이 구간에서 쉬어가고 이 상승의 힘을 비축한 뒤에 또 한번 이런 식으로 강한 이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 상방 압력이 강하다라고 보시면 되고, 이 최고점 부근에서 일시적인 눌림이 이런 식으로 나온다 하더라도요, 이전 이 상승분의 이 미들 라인, 이 라인만 무너지지 않으면 결국 더 큰 상승 파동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저한테 숫자 1, 1이라고 한 글자 써서 보내주시면요, 제가 앞전에 추천드렸었던 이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처럼 이 당일 단번에 70% 이상 이 수익을 볼 수 있는 이 코인 급등이 제대로 나올 수 있는 코인 제가 추천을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